자, All New 카니발 11인승 특 A급 차량입니다. 자, 흰색에 아주 깨끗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쪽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자, 외관 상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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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뭐 썬팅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외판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네, 뒤쪽 휀더 쪽 깨끗하고요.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뒤쪽에 리어 램프도 깨끗하고요. 뒤쪽 범퍼 역시 깨끗합니다. 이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카니발 럭셔리 차량이고요. 이쪽에 이제 브레이크 등, 샤크 안테나 들어가 있고요. 자, 와이퍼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역시 깨끗하고요. 자, 그 다음에 휠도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자, 역시 썬팅, 그 다음에 도어 상태 좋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허리 그대로 다 살아 있습니다. 자, 이쪽에 휀더 쪽 깨끗하고요. 자, 앞쪽 타이어는 한 55%, 60% 남아 있으니까 조금 타시다가 교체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네. 자, 앞쪽 그릴이고요. 큼직하게 웅장한 그릴이 들어가 있고요. 자, 기아 자동차 마크 있고요. 자, 헤드램프 깨끗하고요. 안개등도 깨끗하고요. 자, 요거는 듀얼 파노라마 썬루프 앞쪽에 하나 있고요. 자, 뒤쪽에도 있고요. 네. 아주 깨끗한 차량 찾으시고 키로수 좋고 완전 무사고차 찾으시는 분은 이 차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탑승을 했고요. 자, 이쪽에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 네, 자동으로 문을 이렇게, 네, 닫으실 수가 있고요. 요걸 누르시면, 네, 창문. 와, 창문이 엄청나게 크네요. 엄청나게 큽니다, 창문이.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위쪽에 이제 이런 에어컨 조작 버튼, 그 다음에 송풍구 있고요. 네, 이쪽에도 송풍구, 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뒷자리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도 썬루프를 이렇게 더 개방감 좋게, 네, 이렇게 닫으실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반대쪽에 열선 시트, 자, 운전석 쪽 모습은 이렇게, 자, 위쪽으로 또 썬루프 또 있습니다. 8만 킬로대 주행한 All New 카니발 완전 무사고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 앞쪽에 운전석 쪽 1열 시트, 그 다음에 2열 시트, 그 다음에 여기 3열 시트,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에 요걸 제껴내면은 4열 시트까지 11인승 11명이 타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이쪽에 이제 뭐 짐칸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고, 또 가운데 있는 거는 이렇게 접으시면, 앞에 것도 접으시면 통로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11인승, 키로수 좋은 완전 무사고 차량 오늘 대박입니다. 자, 이쪽에서 살펴보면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 카니발 이런 차들이 2열 시트, 3열 시트가 지저분한 차들이 많아요. 근데 요거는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바닥 매트 역시 아주 깨끗하고요. 자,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하고요. 요거는 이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접을 수가 있어요. 이쪽 통로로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닐 때는 이쪽에다가 음료수 같은 거 놓고 이렇게 좀 다니셔도 되고요. 자, 이쪽에 이렇게 바닥도 아주 깨끗하죠. 자, 그 다음에 자, 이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수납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뒤쪽에도 썬루프가 이렇게 듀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자동문, 네, 자동문 딱 써 있죠. 닫으시면은 자동으로 문을, 네, 닫으실 수가 있고요.
자, 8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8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무누유, 무이력. 네, 3무에 3무. 완전 무사고, 무누유, 무이력. 아주 상태 좋은 차 오늘 저렴하게 판매드리고 있습니다. 네. 8만 킬로대 주행한 키로수 좋은, 네, 카니발 전체적으로 다 깨끗해요. 네, 실내 모습 아주 좋고요. 자, 이쪽도 역시 깨끗하고요. 역시 자동문 이렇게 닫으시면 되고요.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고요. 자, 도어 상태 아주 좋고요. 자, 이렇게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도어 상태 좋고요. 이런 손잡이 스위치 버튼 깨끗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운전석 시트 모습인데요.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이쪽에도 다 좋고, 여기만 살짝 한 몇 개 정도 갈라진 거 살짝 보이지만, 이 정도면 아주 좋다. 네, 이쪽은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 차의 가장 특장점 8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8만 킬로, 8만 6천 킬로 주행했고요. 자, 핸들 가죽 상태 아주 좋고요. 네, 상태 좋고, 이쪽에 뭐 크루즈 버튼, 자, 이런 거, 핸들 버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핸즈프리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스타트 버튼, 그 다음에 순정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CD 플레이어, 자, 후방 카메라, 자, 중립, 드라이브고요. 자, 예, 잡소리 하나 없고요. 차는 아주 묵직합니다. 핸들은. 예, 핸들 아주 묵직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요 밑에, 요 위쪽으로 요 아크릴판 요런 걸 좀 여기다 작업을 해놔가지고, 요 위쪽으로 뭐 음료수 같은 것도 뭐 놓으실 수가 있고, 여기 뭐 같은 거, 핸드폰 같은 것도 거치를 하실 수가 있고, 예, 아주 활용도 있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밑에 쪽으로 이런 오디오, 내비 메뉴 조작 버튼들 있고요. 이쪽에 에어컨 단자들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USB AUX 단자 있고요. 자, 요거는 뭔가요? 요거는, 이쪽에서 지금 무드등이 들어오네요. 빨간색 들어왔죠? 자, 끄고, 네, 이렇게. 이런 기능이 있었네요. 네, 밤에 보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자, 에코 버튼 있고요. 자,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 모두 보유하고 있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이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자, 시크릿 공간 이쪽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수납 공간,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시거 잭이 있네요. 자, 그리고 자, 이쪽에 보시면은 대시보드 깨끗하죠. 그 다음에 센터 fascia 모습 깨끗하고요. 자, 필러 쪽, 실내 재질, 내장재 다 깨끗합니다. 자, 뒷자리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다 깨끗합니다. 자, 이쪽에서 뒤에 선루프를 이렇게 열으실 수가 있죠. 다시 닫고요. 자, 앞쪽 선루프도 이렇게 작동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이제 뒷자리 자동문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고 자동으로 또 닫고 굉장히 편하겠죠. 자, 이쪽에 이제 요 버튼은 이쪽 버튼입니다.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닫고요. 그 다음에 하이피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특 A급 All New 카니발 11인승 럭셔리 차량 8만 킬로대 최저가로 지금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말고 지금 뭐 7인승 차량, 9인승 차량, 11인승 차량, 그리고 검정색, 요거 흰색이고요. 은색, 쥐색, 키로수별로 저희가 많은 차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김성광으로 오세요. 좋은 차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